건너야 되긴 한다. 아, 보트 있다, 형. 여기 왼쪽에. 삼백, 백삼십. 어, 형. Buggy, buggy. 해안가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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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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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어, 형, 적발견, 적발견.
저기 버기 있다.
에스이. 내려, 내려왔어요, 저기. 그 슬큰 집 쪽에서 일로 오고 있었어요. 보이죠, 지금? 나이스 한데.
한 대. 한 명은 나 못 봤다. 차 타고 빠져도 되고.
아, 저기 있다. 킬. 바로 사망. 가야죠, 형. 가야 돼요. 일로 가면 한 명, 뚜벅이 한 명 마주칠 거예요. 형, 여기 노란핑 집에 있는 것 같아. 기절.
한 명 또 뛰어오고 있었는데?
킬 안 들어왔어요.
쏘르네, 확인, 확인. 그, 백십 도 나무 뒤.
가까이 아닌 멀리.
가까워, 가까워. 보급 뒤에 있는 나무.
언덕 위, 좀 위쪽이죠.
어, 그 자기장 끝에 있는 거. 백십오 도.
저, 저 그거 안 볼게요, 형. 우리 자리 좋아요. 킬. 형, 에스더블유에도 있나봐요. 자기장 쫀다. 형, 저기, 이, 에스더블유 뛴다.
어, 나 안 보이는데, 에스더블유? 아, 능선 뒤로 들리는데?
능, 능선 뒤에 있는 것 같아. 어, 걸친다. 와.
집 안에서 쏘는 건가, 얘네들?
아니, 밖에 있는 것 같아요. 밖에 여기 능선 어딘가에. 노란 핑.
그러니까 무슨 언덕 뒤로 있나 본데.
근데 에스더블유랑 싸우는 것 같은데? 어, 잡았다.
한 명, 한 명.
에스더블유, 에스더블유 잡힌 것 같아, 방금.
이 대 이?
얘네 건너와야 되면은,
우리도 걸치는데. 한 대.
아, 저기 있구나. 집 옆에.
어. 한 대. 집 안에도 한 대. 각각 한 대씩.
걔네 둘이 마지, 라스트잖아요.
어. 둘 다 뚝배기 맞은 것 같은데? 삼뚝. 어, 뚝배기 없다, 얘. 뚝배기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둘 다 집에 있다는 거죠?
어. 한 명 안에, 한 명 밖에. 어.
죽지 마요, 형.
어.
자기장 기다려도 돼요, 사실. 어, 차 탔다.
한 명 기절.
아, 아, 자리, 자리 싸움으로 치킨 먹었다.
원래 저 일단.
아, 나이스.